안녕하세요, 차알못입니다. 어, 메이저 업데이트가 드디어 왔습니다. 버전 십. <laughs> 네, 그래서 이제 굉장히 많은 기능들이 업데이트가 되어 있고 조금 아쉬운 점도 좀 있는데요. 이 버전 십 업데이트된 내용들을 이제 일단 프리뷰를 먼저 해드리고요. 프리뷰하면서 간략한 얘기들은, 간략한 얘기들은 좀 해드리되 조금 뭐라 그럴까, 볼륨 있는 업데이트들은 제가 따로, 따로 이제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제 주행 성능과 오토파일럿의 향상이 있습니다. 근데 제 리뷰를 계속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오토파일럿은 특별한 뭐 어마어마한 이렇게 기술적으로 이렇게 업데이트가 있지 않고서는 계속해서 마이너 업데이트를 이렇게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여기 보면 추가적인 오토파일럿 및 인포테인먼트 뭐 개선사항이 포함되어 있다 했는데 추가적인 오토파일럿의 업데이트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느낀 점을 조금 설명해 드리면 될 것 같고요. 좀 내리면 이렇게 주행 화면, 주행 상태 화면, 그러니까 이제 그 차선이라든지 주변에서 인식하는 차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개선이 있었고요. 그리고 차선 변경이 좀 더 이제 비주얼적으로, 비주얼적으로 좀 더 이제 좋아지고, 비주얼적으로 좀 더 좋아지고 이제 여러 가지 정보들을 표시하는 형태로 바뀌었습니다. 그리고 주행과 관련된 내용은 어, 요 정도가 될 것 같네요. 네, 오늘은 이제 어, 업데이트 첫 이제 카테고리 중에 주행과 관련된 뭐 오토파일럿과 주행과 관련된 업데이트 내용만 먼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일단 차선과 관련된, 차선과 관련된 정보들이 굉장히 많이 업데이트 됐어요. 지금 이제 오락가락 하는데 보시면요, 그 차선 변경이 가능한 점선 구간에서는 이렇게 클러스터 화면에서도 점선으로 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. 예전에는 차, 자동 차선 변경을 넣었을 때만 저렇게 변화를 줬었거든요. 제가 지금 하이패스 라인 쪽으로 가고 있는데요. 지금 차선이 두 개가 됐다 한 개가 됐다 보이시죠? 실제로 차선이 두 개입니다. 두 개라서, 어, 실제 차선이 두 개인 것도 이런 식으로 두 개로 보여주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어요. 지금 카메라가 열일하고 있네요. <laughs> 네. 그리고 표현하는 차에, 표현하는 차의 정보도 좀 바뀐 것 같아요. 방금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트럭의 디자인이 바뀌었습니다. 지금 보시면 뭐 승합차, 뭐 혹은, 혹은 일반적인, 일반적인 세단, 그리고 버스 이런 쪽은 디자인이 안 바뀐 것 같은데요. 저기 가는 이제 트럭들, 일 점 오 톤 트럭들 이런 애들은 디자인에 아예 변화가 있어요. 그래서 자, 제가 하나 보여드리면 왼쪽에 지금 픽업 트럭이 있어요. 픽업 트럭이 이제 요거, 이 차종이 뭐더라?
그거 같은데, 그 쌍용의, 아, 아무튼 이제 픽업 트럭이 저런 식으로 이제 새로운, 음, 그래픽적으로 표현이 된다는 것도 이번 업데이트의 주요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. 오, 그리고 엄청 큰 업데이트인데요. 지금 보시면 반대편 차선들을 지금 정확하게는 아니지만 오는 걸 표현을 하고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 차들이 오고 있거든요. 쉽게 얘기하면 예전에는 이 차들이 뒷걸음질 치면서 왔다면 이젠 정확하게 진행 방향으로 차를 디자인해서 차가 이렇게 쭉 올 수 있도록 그렇게 표현도 하고 있습니다. 아, 이게 이런 표현까지 해주는 거는 정말 신기하네요. 이제 어쨌든 차가 뒷면인지 앞면인지도 판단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거죠. 지금 앞으로 다, 그러니까 저를 향해서 보면서 오고 있잖아요. 네. 음, 참 대단한 업데이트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. 네, 요 정도가 주행 상태의 뭐 업데이트, 어, 주행 상태 정보 표시의 업데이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동 차선 변경을 할 때요, 그래픽적으로 차의 위, 이제 차가 도착할 예상 위치 혹은 뭐 이제 내가 옮길 차선을 그래픽적으로 아주 미려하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제 조금 무리되지 않는 범위에서 일 차선으로 지금 이동을 좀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거든요. 한번 해볼게요. 자, 자동 차선 변경을 놓고 지금 여의치 않아요. 그죠? 옆에 차가 있어서 여의치 않으니까 빨간색으로 표시되고 차선은 파란색으로 됩니다. 제 차는 조금 감속을 하고 있고 들어갈 때를 찾았죠? 그래서 와우, 어, 너무 좋다. 대박이다. 어쨌든 이제 그 제가 들어갈 위치를 디자인적으로 표현하고 있어서 좀 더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그 옆에 차가 있어서 뭐죠? 이거를 못할 때, 못하는 상황이잖아요. 그 차선 변경 못하는 상황일 때 가속과 감속에 대한 반응이 굉장히 사람처럼 좋아졌어요. 아, 그래서 이 자동 차선 변경과 이 클러스터 화면의 변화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보니까 자동 차선 변경할 때 어, 전반적인 클러스터 화면이 되게 다이나믹해졌어요. 저 이렇게 보여드리자면요. 제가 지금 이제 고속도로로 가고 있는데 오른쪽으로 차선 변경하면요, 이게 어, 오른쪽을 좀 더 많이 보여주기 위해서 중심이 이동을 합니다. 클러스터 화면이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아이고, 제가 한번 바꿔볼게요. 클러스터 화면 중심 이동을 한번 보세요. 이렇게 오른쪽에 더 많은 정보들을 보여주죠. 차 크기도 더 작아지고 제 차가 이제 주-, 왼쪽으로 조금 이동해서 오른쪽을 더 많이 보여주려고 이제 그래픽의 변화가 있습니다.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좀 가다가 이제 제가 차선 변경이 필요할 때 오른쪽으로 차선 변경, 왼쪽으로 차선 변경을 한번 해볼게요. 네, 왼쪽으로 차선 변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중심이 아마 오른쪽으로 이동하겠죠? 자, 이렇게.
아, 이게 다이나믹하게 그래픽이 바뀌어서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, 어, 차를 축소시키면서 뒤쪽, 그러니까 이제 대각선 뒤쪽 방향에 있는 차들도 좀 더 많은 정보를 표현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. 진짜 좋네요. 이런 것.
네, 서안산 아이씨 제가 늘 테스트하던 구간입니다. 어, 지금 속도는 칠십오 잡혀 있고요. 어, 여기 돌대를 테스트 해보려고 하는 거거든요. 칠십오인데, 오, 어, 속도를, 와우, 와, 옛날에 그 이제 서안산을 가지고 테스트할 때랑 비교하면요, 이거는 뭐 말해 뭐해 뭐 이 정도네요. 제가 이제 두 개의 영상을 이제 조금 뭐라 그럴까, 이렇게 옆에 놓고 비교를 한번 해드릴 텐데요. 확실히, 확실히 이런 아이씨 진출입에 대해서는 엄청난 진짜 장족의 발전이 있는 것 같습니다.
어, 예전 찍은 영상 보니까 딱 일 년 전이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왼쪽이 일 년 전에 버전 팔, 그리고 오른쪽이 최근에 버전 텐입니다. 가장 큰 차이점은 버전 텐에서는 속도를 미리 줄여요. 그러니까 이제 차선에 붙기 전에 곡률을 보고, 그 차선의 곡률을 보고 미리 줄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왼쪽 영상 보시면 차선에 굉장히 맞닿아 있거든요. 왼쪽 차선에. 하지만 이제 일 년 후인 오른쪽 영상을 보면 차선 중앙을 지키면서, 중앙을 지키면서 아름답게, 네, 회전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
네, 물론 이런 이제 아이씨 쪽을 통과하는 발전이 이번 버전 텐에서 한 번에 확 바뀐 건 아니고요. 사실 조금씩 조금씩 개선돼서 이 수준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오토파일럿과 관련된 그런 업데이트들은 이제 계속 이제 밑단에서 마이너하게 진행되고 있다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뭐 버전 텐의 이제 주행과 오토파일럿의 중심으로 이제 리뷰를 해드렸습니다. 어, 저는 뭐 백 점 만점은 아니지만, 어, 너무 만족스러운 업데이트예요. 이제 왜 백 점이 아니냐면 이제 엔오에이가 아직 우리나라에 업데이트가 안 돼서 Navigate on Autopilot은 안 되잖아요. 그래서 그거 빼고는 계속해서 뭐 주행적인 기능적인 면이 업데이트가 되고 있고, 차선 변경만 해도 어, 저는 너무 체감될 정도로 좋거든요. 오토파일럿도 마찬가지고 굉장히 만족스러운 업- 어, 네, 이제 그 아직 버전 텐의 이제 엔터테인먼트 리뷰, 사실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업데이트 중에 하나거든요. 그래서 요 리뷰가 남아 있으니까요. 다음 리뷰는 요 엔터테인먼트와 관련된, 어, 상세한 리뷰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다음 리뷰 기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